안녕하세요. 세종사이버대학교 오수완 교수입니다. 이번 시간에 정보처리 기사를 소개하고 여러분들이 정보처리 기사 공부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이런 얘기들을 한번 강의로 풀어보겠습니다. 우선 먼저 이 정보처리 기사라고 하는 얘는요, 굉장히 오래된 시험이에요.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 주관하고 한국산업인력관리공단에서 시행하는 이런 국가 자격증 시험 및 국가기술 자격증입니다. 얘는 소프트웨어 개발에 대한 이런 관련 자격증으로서 1년에 3회 정도 시험이 실시가 되고 있습니다. 2020년부터 NCS라고 하는 이런 표준에 맞춰서 과목이 필기, 실기 모두 다 대폭 개편이 됐습니다. 정보처리 기사는 2020년에 개편이 됐는데 정보처리 산업기사는 2022년 올해 똑같이 대폭 개편이 되었습니다. 먼저 이 NCS 출제 기준에 맞춰서 이론이나 시사적인 내용보다는 전공 및 직무에 관련된 내용들이 주로 시험 문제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전공하지 않은 분들은 이제 조금 좀 이렇게 공부가 어려워진 이런 내용입니다. 출제 과목으로서는요, 필기에 소프트웨어 설계, 소프트웨어 개발, 데이터베이스 구축, 프로그래밍 언어 활용, 정보 시스템 구축 관리의 5과목을 시험으로 치르고 있습니다. 먼저 이 소프트웨어 설계라고 하는 이러한 과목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. 이 소프트웨어 설계는 말 그대로 소프트웨어를 설계하고 어떻게 하면 프로그램을 잘 짤 수 있는지 이런 것을 계획하는 이러한 단계의 과목입니다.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방법론에 대한 이야기를 좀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겠고, 과거에서부터 이 소프트웨어가 어떻게 개발이 됐는지 뭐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될 것입니다. 최근에는 주로 사용하는 애자일 방법론이라고 하는 이러한 방법론이 있는데, 이제 그건 수업 시간에 제가 자세히 설명을 해 드릴 겁니다. 이런 애자일에 대한 특징과 원칙, 뭐 종류 이런 것들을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겠고요. 이 애자일은 반드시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또 소프트웨어 개발을 할 때 반드시 익혀야 되는 게 있는데, 일정이라든지 비용이라든지 형상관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당연히 숙지해야 됩니다. 또 소프트웨어 생명주기 모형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, 소프트웨어 생명주기 모형은 무엇인지, 또 소프트웨어 개발 목적에 맞는 이런 조정을 하기 위한 tailoring이라고 하는 이런 얘기와 표준 기술에 대한 이런 이야기를 숙지해야 합니다. 특별히 이제 이 요즘에는 객체지향이 굉장히 많이 유행하고 있는데 객체지향 기법의 럼바우 모델링이라고 하는 것은 거의 빠지지 않고 출제가 되는 이러한 추세에 있다는 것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, 소프트웨어 개발이라고 하는 과목인데요. 이 소프트웨어 개발은 1과목의 소프트웨어 설계를 기반으로 그 실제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이러한 작업입니다. 그래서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기 위한 컴퓨터 내부와 외부의 어떤 자료 표현, 자료 간의 관계, 선형 구조와 비선형 구조 이런 내용들을 숙지하셔야 될 것 같고요. 또 자료 구조라고 하는 이러한 내용을 좀 잘 아셔야 되는데 이 자료 구조가 정립이 되면 컴퓨터 내부에 저장된 자료를 순서에 따라서 정렬하는 정렬 알고리즘이 있습니다. 뭐 거품 정렬이나 선택 정렬이나 퀵 정렬 뭐 이런 정렬 이런 알고리즘이 있고요. 또 이 정렬이 끝나고 나면 효율적인 검색을 위한 검색의 개념과 그 검색에 대한 알고리즘, 즉 내부 알고리즘과 내부 검색과 외부 검색이라고 하는 이러한 내용들을 숙지하셔야 할 것입니다. 또 요즘에는 이 객체지향으로 가면서 소프트웨어 패키징하는 이 패키징이라고 하는 이 내용을 반드시 이해하셔야 되고요. 또 모듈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. 이 모듈화에 대한 이야기들을 잘 이해를 하셔야 뭐 거의 빠지지 않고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모듈화를 잘 이해하시면 시험을 보시는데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. 또 소프트웨어 검사 방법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화이트 박스라고 하는 이러한 방법, 또 블랙 박스라고 하는 방법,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특별히 이 화이트 박스와 black box test라고 하는 이 테스트는 우리가 좀 잘 익혀주시면 좋을 것 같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세 번째 과목이 데이터베이스 구축입니다. 이 데이터베이스라고 하는 것은 정말 우리가 데이터를 저장하고 처리하는데 없어서는 안 되는 아주 중요한 과목이죠. 그래서 이 데이터베이스의 가장 기초가 되는 정의라든지 특징, 또 기능 이런 것들을 숙지하셔야 됩니다. 또 데이터베이스의 논리적인 구조인 스키마와 스키마의 세 종류가 있는데 그 세 종류를 반드시 숙지하시고 가셔야 됩니다. 또 데이터베이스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DBMS가 있어요. 그 DBMS라고 하는 것은 Database Management System이다, 이런 말인데 그 DBMS의 기능이라든지 특징이라든지 장점이라든지 또 DBMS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다양한 종류를 구분할 수 있으셔야 되고요. 특별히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인 RDBMS에 대한 용어를 반드시 잘 먼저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. 뭐 tuple이라든지 속성이라든지 뭐 이런 얘기들을 잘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시고 숙지를 하고 가셔야 되고요. 또 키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. 기본 키, 외래 키, 뭐 대체 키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데 그런 얘기들을 잘 용어들을 이해하시고 들어가셔야 됩니다. 또 이 무결성이라고 하는 이야기가 이 데이터베이스에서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무결성이 뭔지, 그 중에서도 특별히 개체 무결성과 그 다음에 참조 무결성 이런 내용들은 뭐 반드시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돼요. 그런 내용들을 이해하고 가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SQL 언어의 데이터 정의어 DDL이라고 하고 데이터 조작어 DML이라고 하고 데이터 제어 DCL이라고 하는 이러한 용어들을 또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. 또 이 분산 데이터베이스라고 하는 것 요즘 아주 정말 핫하게 많이 출제가 되고 있고요. 그 중에서 이 transaction이라고 하는 것, 아마 여러분들이 시험을 지금 강좌를 들으시고 시험 보러 가시면 이 내용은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원자성이라든지 일관성이라든지 신뢰성이라든지 격리성이라고 하는 이러한 내용들을 공부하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네 번째 과목이 프로그래밍 언어의 활용인데, 이제 점점 프로그래밍 언어 활용이 많이 출제가 되고 있는, 프로그래밍 언어 쪽에서 많이 출제가 되고 있는 이러한데, 어쨌든 C 언어라든지 자바라든지 파이썬은 우리가 기본적인 문법은 반드시 익히고 가셔야 됩니다. 아울러서 뭐 또 여가가 된다면 PHP까지 이런 문법을 숙지하고 가시면 좋겠습니다. 특별히 이 객체지향 프로그램 쪽에서 많이 출제가 되고 있으니까 객체지향 프로그램을 좀 공부하시고, 그 객체지향 프로그램의 도구인 UML과 디자인 패턴, 또 운영체제의 개념과 기능 이런 것들을 숙지하고 가셔야 됩니다. 또 운영체제의 자원과 그 다음에 자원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라는 개념과 그 관리, 그 다음에 인터페이스에 대한 이야기 이런 것들을 반드시 숙지하고 가셔야 됩니다. 또 소프트웨어 설계에 응집도와 결합도라고 하는 건 뭐 거의 빠지지 않고 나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응집도와 결합도 이런 것들을 잘 이해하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정보 시스템 구축 관리라고 하는 이러한 과목인데요. 정보 시스템 구축 관리는 소프트웨어 생명주기 모델인 폭포수 모델, 프로토타입 모델, 나선형 모델, V 모델 이런 것들을 공부하셔야 되고요. 정보통신이 뭔지 이런 개념과 용어들을 이해하셔야 합니다. 또 데이터 전송 제어와 회선 공유 기술에 대한 이런 이야기도 우리가 숙지하셔야 되고요. 특별히 OSI 7 layer라고 하는 통신 프로토콜에 대한 이야기는 뭐 여러 문제가 출제가 되니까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. 그 중에 우리가 IPv4와 IPv6에 대한 개념과 차이, 특별히 요즘 신기술 동향에 나오는 용어, 또 보안에 나오는 이런 기술적인 용어들, 이런 것들을 숙지하고 가시면 아마 어렵지 않게 시험에 합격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자, 이 실기 과목이 있는데요. 실기 과목은 필기 시험과 출제 영역이 거의 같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자격증을 잘 따고 싶다 이러시면 필기 강의 때 공부를 좀 잘 하시면 돼요. 그러나 공부하는 방법은 좀 달라요. 필기는 좀 굉장히 폭넓게 공부하셔야 되고 실기는 요점 요점들을 잘 챙겨서 좀 깊게 공부를 해야 되는 이런 내용만 좀 다르지 출제 영역은 거의 같으니까 필기 공부하실 때 이런 기본적인 개념들을 잘 이해하고 가시면 어렵지 않게 시험에 합격할 수 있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것으로서 정보처리 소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